네, 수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clears throat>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9장 359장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1절과 3절 찬양드리겠습니다. 359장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유혹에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아멘. 하나님 말씀 에스더 9장과 10장, 9장과 10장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에스더서 9장입니다. 10장까지 함께 교독합니다. 아달월 곧 12째 달 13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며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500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새와 아리대와 외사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관료들을 죽였어. 그들의 재산을 손을 대지 아니하여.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지방에서는 어떠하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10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 하만의 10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여 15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슬픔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들의 대적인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라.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이 날을 분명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을 보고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부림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127지방 유다 사람에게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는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여 그 일이 책에 기록되어 아하수에로 왕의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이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제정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기록에 다 같이 읽습니다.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이제 에스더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 부림일을 시작하게 된 그러한 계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아달월 12째 달 13일과 14일, 이 두 날은 원래는 유다 사람들이 진멸당하던 그러한 날이었지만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역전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유다인들을 제거하고자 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다시 이 보복을 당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이 일로 인하여서 오늘 우리가 말씀에 있는 것처럼 부림절이 시작되어졌다. 이 날을 기념하는 날이 되어졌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가 뭐 항상 말씀드렸던 것이지만 에스더서에서 하나님의 보이지 아니하는 세밀하신 손길, 그리고 철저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통하여 기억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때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잘 느껴지지 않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매일 사는 인생처럼 느껴지고 어제와 오늘이 다른 것처럼, 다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오늘 에스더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언제나 믿는 자와 함께 하시고 믿는 자를 통하여 역사하시고 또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거룩한 증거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죠. 바로 그 하나님을 얼마만큼 우리가 신뢰하고 따르느냐. 그러한 위기 앞에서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매달리고 있느냐 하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매달린다라고 생각하겠지만 항상 여지를 두고 매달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안 되면 저렇게 해보지. 이렇게 기도하다가 하다가 안 되면 저런 식으로 한번 다시 해보지. 항상 이러한 이 여지를 우리가 두고 어떠한 위기에 대해서, 어떠한 어려움에 대해서 대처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가만히 살펴보면 이거 외에는 없다라는 식으로 아주 철저하게 여지를 두지 않습니다. 에스더를 보십시오. 3일 동안 금식하고 난 다음에 왕 앞에 나아갑니다. 왕이 부르지 않고 아는 상태에서 나아가면 죽는 것은 뻔한 것이죠. 왜냐하면 당시에는 부르지 않은 데 왔으면 그것은 모의를 하고 역적 모의를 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는 것 아니면 다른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여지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죽음을 각오하고 왕 앞에 나아갔던 이유가 뭡니까? 객기가 아니에요, 이건. 그냥 내가 고집이 아닙니다. 나아갔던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하실 것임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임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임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에스더가 왕 앞에 서서 왕이 그 에스더를 역적으로 몰아가지고 죽였다고 쳐봅시다. 그러면은 유다인들이 구원을 못 받았을까요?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예. 만약에 에스더가 기도하고 나아갔는데 오히려 오해를 받아서 죽임을 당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모든 계획이 다 수포로 돌아가고 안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모르드개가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너에게 준 그 왕후가 지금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느냐. 만약 네가 지금 잠잠하면 너와 너희 집은 구원을 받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른 방법으로 일을 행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한다. 그래서 그것을 듣고 에스더가 각오를 한 겁니다. 결단을 한 겁니다. 그래, 내가 만약 하지 않으면 나는 괜찮겠지. 그러나 하나님은 또 다른 방법으로 일하실 것이고 그 결과는 나에게 큰 치명적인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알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되든 안 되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행하실 것임을 믿는 거예요. 안 되더라도 또 다른 방법으로 행하실 것이다. 믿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에스더를 사용을 하시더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간구하는데 이거 아니면 이렇게도 해보지, 저거 안 되면 이렇게도 해보지, 이러한 여지를 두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정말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두고 다른 여지 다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오직 나의 도우심, 오직 나의 인도하심, 오직 나의 치유하심, 오직 나의 회복하심, 오직 나를 온전케 하실 분, 오직 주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집중을 해서 정말 마음을 다하고 결단을 하고 주님 앞에 고백한다면 주님께서는 열어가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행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세상의 모든 것들을 그 뜻 안에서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을 가진 자의 끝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모르드개를 이야기를 합니다. 모르드개가 높임을 받고 존귀하게 되고 또한 안위하는 자가 되고 모든 종족을 안위하는 자가 되더라.
오늘 이러한 축복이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둔 자에게 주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힘을 얻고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 되신 하나님께 이 새벽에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 모든 어려운 것들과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또한 존귀케 되어지는 은혜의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붙잡고 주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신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눈에 보이지 아니할 때도 많고 답답할 때도 많고 해결되지 아니하는 문제로 말미암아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죠. 하지만 주님, 오늘 그 문제 앞에 하나님은 더 크시고 더 영광스러우시고 하나님 그 일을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주시는 능력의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주님 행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신실하심과 하나님 자비로우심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다른 것에 여지 두지 않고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오직 나의 도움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엎드릴 때에 주께서 열어가시고 주께서 회복하시고 주께서 덧붙여 주시고 주께서 주님 역사하시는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역사하시고 이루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위기와 우리의 삶의 고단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 오늘도 부르짖고 간구하고 찾는 자들에게 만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 주의 백성들이 주님 앞에 엎드려 부르짖고 간구하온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적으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의 자리가 주님 앞에서 참된 평강과 존귀함을 얻는 하나님의 거룩한 증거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평강과 형통으로 충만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과 동행할 때에 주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의 능력의 손이 임하셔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은혜의 역사, 참으로 감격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교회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충만한 교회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우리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이 높임 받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회복하며 돌아오게 하는 귀한 구원의 방주, 구원의 주님 길이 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음의 사명들, 주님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힘껏 진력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애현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여름 사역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부서의 모든 여름 교육 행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말씀으로 진리로 굳건히 세움받게 하시고 준비하는 손길들과 수고하는 모든 선생님들에게 복을 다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임하셔서 참으로 다음 세대가 여름 사역을 통하여 더욱더 부흥하며 성장하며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귀하고 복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몽골 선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18명의 귀한 성도들이 한마음 되어서 또한 헌신하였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귀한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믿음의 역사, 부흥의 역사, 은혜의 역사, 주님 참으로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누리는 귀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옵시고, 온 교회가 함께 한마음 되어서 기도하고 또한 후원하고 또한 함께 주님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교회도 또한 큰 은혜 받는 귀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오 주님, 주님, 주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